오! <laughs> 아우, 이것도 형님. 입질이다, 입질. 입질이다. 걸었어. 오, 좋아. 보리수 열매가 빨갛게 익었네요. 보리수가 열, 익어가면 이제 여름이죠, 여름. 속노란 고구마가 자리를 잡았네요, 이제 다. 처갓집에 고구마 농사를 많이 짓거든요. 오랜만에 석모도로 들어갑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뭔가의 움직임이 많네요, 지금 수로에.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때 빼고 왕점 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아주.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야, 덩어리만 뛰네, 덩어리만.
Secrets
잔바리가 아예 뭐 들어올, 들어오지 못하겠네, 보니까. 안녕하세요, 리틀병만입니다. 오늘은 강화도에 있는 수로인지 둠벙인지 저수지인지 이러한 형태를 띈 포인트에 들어왔습니다. 이쪽 보다시피 이쪽은 운동장처럼 넓고 한쪽으로는 좁아지는 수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석모도에 있는 석포리 수로라고 사람들이 많이 불리는 곳이고, 석포리 수로가 이렇게 지금 물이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지금 수위가 많이 줄었어요. 이때쯤에 씨알 좋은 붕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총무님하고 찔레꽃티비 형님하고 블루베리 누나 이렇게 넷이 한번 동출을 해봤습니다. 평균 수심은 지금 일 미터 이십에서 일 미터 삼십 보이고 있고요. 물색은 뭐 전 구역이 여기 마름 있고 제 우측 좌측으로 이쪽이 물색이 상당히 좋고, 지금 고기들은 먼 곳에서 지금 많이 라이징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오늘 이쪽에서 내일 아침까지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아, 느낌이 좋습니다. 지금 물색도 좋고 고기 움직임도 많고 그래가지고 느낌이 좋고, 오늘 이쪽에서 씨알 좋은 거 한 세 마리 정도만 딱 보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바람은 시원하고 햇빛은 뜨겁고, 그래서 낮낚시는 조금 힘든 계절이 이제 찾아온 것 같아요. 이제는 밤낚시 위주로 모든 영상을 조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리틀병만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뱀이 왜 나한테 직진을 해? 저놈의 새끼 혼날라고. 실뱀이네. 야, 야, 절로 가. 방향 틀어. 가. 방향 틀어 빨리. 어디서 혀를 낼름낼름. 안 가? 안 가? 절로 안 가? 혼날라고 아주. 오늘 쓸 밑밥은, 오. 아유, 난리 났네 아주. 옥수수하고 글루텐, 그리고 지금 스피드 밑밥으로 조금 집어 조금 해놨고요. 대는 여덟 대 편성했습니다. 제일 긴 대는 오이대, 제일 짧은 대는 삼십육 대. 수심은 일 미터 삼십에서 이십 권 보이고 있어요. 물색은 아주 탁하고 좋습니다. 저쪽에는 지금 저희 총무님 홈통에 앉았는데 오늘 저쪽에서 대박을 칠런지 쪽박을 칠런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 저랑 동춘할 찔레꽃 형님.
안녕하세요.
마스크를 왜 쓰고 계세요?
아, 찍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개분요? 여기 개분 냄새 안 나는 건데.
거기야.
와, 여기 붕어 엄청 큰 거 있네.
네?
붕어 엄청 큰 거 있어.
아이, 그만한 건 잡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알아서 만한 건.
어, 대박인데? 어, 앞치기 잘해 누나.
여보세요? 저쪽으로 던져야지.
와, 두 분이 자리 갖고 싸우시는 거예요? <laughs>
내, 내 자리 뺏지 마요.
아, 형님 오늘 여기서 허리급 한 세 마리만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어, 붕어 좋다. 아, 애 아주 혹사를 시켜요, 혹사를. 야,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똥 있는 데로 오세요. <laughs> 야,
형님, 이름이 나와요, 옥수수에.
오, 붕어 좋다. 월척이다, 월척.
아, 야, 빨리 올리네.
어, 축하드립니다. 제대로라니까요, 형님. 해 떨어지기 전에 한 마리 딱 주고 시작하면 진짜 좋을 텐데. 어, 오늘 총무님이 한 마리 잡고 시작했어. 야, 찌 올라오면 예쁘겠다. 쫙 그냥 아주.
기가 막히게 올려줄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이 이제 해무도 거의 거쳐가고 바람도 이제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분위기가 이제 아주 물어 올라오고 있는데 첫 입질이 언제쯤 제대로 한번 들어올려나 모르겠네요. 이 시간대에 한번 입질을 받아야 되는데. 입질이다, 입질. 입질이다. 걸었어. 오, 좋아. 나온다. 감사합니다. 우와. 월척. 월척.
뭐 수봉님만 잡으면 밥 먹는 거?
네. 아, 열두 시까지는 해야 돼요, 형님. 초저녁 입질 봐야 돼. 네. 초저녁 입질 봐야 돼, 무조건.
어우, 뭐야. 예쁜 올리네.
네. 아홉 시, 아홉 시. 오, 좋다, 붕어. 한수 나왔습니다. 야, 불을 못 켜겠네, 아주. 오, 장난 아니다. 와. 그래도 첫 수가 아홉 시네요.
요즘에 잡어를 안 잡아내요?
네?
잡어를 안 잡아내.
아, 그게 좀 바뀌었어요, 패턴이.
그 잡어를 잡아내야지 좀 덩어리가 나오고 했었는데.
떡밥이에요, 누나. 첫 수가 아홉 치가 나왔습니다. 야, 붕어는 예쁘네. 찌를 잘 올려줬어요. 감사합니다. 바람이 조금 불어줘야 되는데. 목이 덤비는데, 이거. 어휴.
어, 아홉치가 무슨 장사야, 힘이. 그러니까, 오. 어, 사이즈 어때요, 형님?
어우, 빵 좋아.
빵이 좋은 거야? 사이즈가 좋은 거야?
사이즈도 삼십오?
와, 축하, 축하.
어우, 감사합니다. 어우, 빵 좋아.
자, 저한테 천 원 적립하시면 됩니다. 축하드려요.
아니, 이런 거 한번 쫙 뿌리면은.
아유, 찔레 형님 내외분이랑 같이 오시면요, 저렇게 진수성찬입니다. 아주.
이게 무슨 진수성찬?
아, 어느 정도 집어가 돼가지고 다 옥수수로 바꿨는데 입질이 영. 하룻밤 낚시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저께 밤에 초저녁에 입질 딱 한 번 받은 게 아홉 시 나오고, 옆에 총무님은 그래도 삼십삼, 삼십사 월척 두 마리 하셨습니다. 야, 어저께 무슨 원인인지 모르겠지만 고기는 진짜 많이 놀았어요. 근데 먹이 활동을 전혀 안 해요. 전혀. 이게 날씨 탓인지 몰라도 어저께 밤에 엄청 추웠거든요. 또 보다시피 옷을 진짜 겨울옷처럼 두껍게 입고 낚시를 했어요. 야, 이건 뭔 이유인지 모르겠네. 석포리가 그래도 나오면은 씨알이 좋고 마리수가 그래도 좀 나올 만한 곳이어서 와봤는데, 와, 완전히 뭐 상반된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 와, 예측 불허 진짜. 자, 지금 여섯 시 이제 이십 분 됐으니까 저는 오늘 좀 일찍 나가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천천히 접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마무리한 다음에 총무님 고기랑 제 거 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른 밭에다가 꽂아 넣었는데 그래도 성공했네. 저는 아홉 치 한 마리. 야, 붕어 좀 보여주시죠. 아, 아주 험난하네.
돌붕어도 새끼
아, 우, 좋다.
The moonlight,
석포리 붕어입니다. 석포리 붕어 이게.
it was the best we ever had.
자, 빨리 방생하고 귀가하겠습니다. <laughs> 아우, 이것도 형님.
Wanna dance to the light,
아우,
여기 여기 자꾸 들어오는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we're gonna be.
누나 저 먼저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매번이지만 항상 고생했습니다. 가서 좀 쉬었다가 저기 나가야지.
고생했어.
알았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이렇게 저녁 잘 먹었습니다. 네네. 전화 드릴게요, 형님. 누나 가요.